네, PPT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교회는 무엇을 읽는 교회인가요? 네, 성경 읽는 교회입니다. 책은 참 중요하죠. 세상 책에도 보면 많은 지식들이 담겨 있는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반대로 나쁜, 또 틀린, 어떻게 보면 또 그렇게 필요 없는 것들이 적혀 있는 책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 많고 많은 책 중에 역사적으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성경책이죠. 오히려 이것은 뭐 기독교인이라서 아, 참 좋은 소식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이 진리를 말하는 책이라는 사실을 본다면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죠. 왜냐? 많고 많은 책 중에 유일하게 진리를 말하고 있는 이 성경책이 가장 많이 팔렸으니까요. 많고 많은 책 중에 성경책이 이 세상에 가장 많이 영향력을 끼쳤기 때문에 좋은 일이죠. 근데 이 성경을 보면 저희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잖아요. 저희가 두 손을 써서 성경책을 편 다음에 보죠. 저희 두 눈으로. 촉감도 있고요. 심지어 뭐 컴퓨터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옛날에 보면요, 이 성경책이 언제 완성되느냐라고 한다면 이 4세기에 완성됐습니다. 아주 아주 오래전에 완성됐어요. 그러면 질문이 있죠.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면 그러면 그 전에는요? 그 전에 사람들은 성경이 없었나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거는 아니고요. 성경이 지금 형태로 같은 성경을 있지 않았지만 그래도 성경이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두루마기에 구약 성경들이 적혀 있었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이 성경에는 66권이 있잖아요. 66권이 들어있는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구약 시대 사람들은 이렇게 두루마기에 구약 그 책들을 사람들이 옮겨 적은 사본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참 번거로웠어요. 지금은 막 프린트로, 지금은 뭐 컴퓨터로 딱 검색하면 다 나오지만 그때는 진짜 하나하나 한 글자 한 글자 사람이 다 적었어야 했어요. 심지어 적다가 실수해야 안 해요? 실수하죠. 그러면 다시. 정말 번거로운 시대를 구약시대 사람들은 살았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걸 다 적었어요. 왜냐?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귀찮다고 안 할 수 없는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아무리 귀찮아도, 아무리 많은 노력이 필요해도, 아무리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돼도 그걸 다 했어요. 왜냐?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본이 오늘날에도 많이 발견되었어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성경을 보았는지 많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오늘날 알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또 한 번 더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요. 저희는 66권이 가지고 있는 성경을 가지고 있어요. 이 성경이 완성되기 이전에는 두루마기에 적힌 사본들이 많이 있었어요. 66권 딱 모음집이 있는 저희와 다르게 뿔뿔이 흩어졌죠. 또 어떤 사람은 66권이 아니라 5권, 진짜 많이 거슬러 올라가면 10권, 20권 이렇게 되었던 시간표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성경의 그 시작이 있었어요. 그 성경의 시작. 어떻게 보면 시초죠. 영어로 쓰자면 성경의 프로토타입과 같은 게 있어요. 이 시작이 뭐냐? 바로 십계명이었어요. 십계명을 보면 그냥 하나님이 10가지의 말씀을 하신 것을 넘어서 그냥 성경과 같은 그림으로 성경이 십계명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보면 일단 이렇게 두 개의 돌판에 십계명이 새겨져 있죠. 그림에는 원래 반반씩 이렇게 돼 있지만 원래 한 판에 다 적혀 있습니다. 한 판에 똑같은 돌판인 거예요. 십계명이 다 적혀 있는 두 개인 거죠. 근데 그거는 크게 상관은 없고요. 아무튼 저희처럼 눈으로 볼 수 있고 읽을 수 있는 성경이 기록된 사건이 바로 십계명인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모세가 구두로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다, 저렇게 말씀했다. 근데 모세가요, 시내산에 가더니요, 갑자기 뭔가 들고 온 거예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는 돌판 두 개를 가져왔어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었길래 하나님이 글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남기신 거예요. 원래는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모세로 살아 있었어요. 또 그 이후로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셨어요. 근데 어느 순간 시내산에 딱 오더니 시내산에 모세만 딱 불러내세요. 또 심지어 준비하라고 하시고요. 정말 많은 그런 과정을 거쳐요. 하나님이 되게 그 시내산에서 임재하셨거든요. 그러니 막 번개가 치기도 하고요. 사람이 무서워하기도 했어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해를 입을까 봐. 왜냐, 거룩한 하나님이잖아요. 죄를 지은 백성이니까 하나님께 감히 다가갈 수도 없었어요. 근데 그런 가운데 이제 모세는 하나님 선택한 선지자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갔죠. 그러고 나서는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뭡니까? 이렇게 이렇게 전하라가 아니라 모세 말로 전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새겨 넣으셨죠. 그래서 첫 번째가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십계명 다 중요한데요. 그 중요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이 시대는요, 신들이 아주 많은 시대였어요. 뭐 지금도 똑같죠. 뭐 알라가 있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석가모니를 신으로 보기도 하죠. 뭐 신으로 안 보는 불교인들도 있지만 또 신으로 보는 불교인들도 있어요. 불교도 되게 뭐 다양하기 때문에. 또 기타 등등 많은 종교가 있어요. 옛날에 똑같아요. 심지어 옛날에는 더 많았어요. 그러니 많은 신들 가운데 하나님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애굽은 그냥 많은 신들을 섬겼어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애굽 사람들처럼 많은 신을 섬기지 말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왜냐? 하나님만이 진정한 하나님 되시니까. 그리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옛날 사람들은 우상을 되게 많이 만들었어요. 우상을 만들고 막 비나이다 비나이다 막 이랬어요. 우상 들고 다니면 막 하나님이 지켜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보고 너희들은 우상 만들지 말라. 다른 민족은, 애굽 사람들은, 뭐 가나안 사람들은 많이 만드는데 너희들은 그 우상 만들지 말라. 왜냐? 우상은 결국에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만드는 게 아니라, 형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인간이 만들어낸 신에 불과했거든요. 우상은 본인들의 만든 창조주를 대표하는 형상이 아니라 본인이 창조한 신을 형상화한 게 우상이거든요. 그러니 진정한 하나님, 그 창조주 되신 여호와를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너희는 우상 만들지 말라. 왜냐? 우상 필요 없다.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시잖아요. 말씀으로 계속 함께 하시잖아요. 모세에게 말씀을 계속 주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불기둥으로 기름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자꾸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잖아요. 음식이 없다 그러면 만나도 주세요, 하나님이. 그러니 우상 같은 거 필요 없다 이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과 본인 사이에 우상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중재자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미 그 중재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누굽니까? 모세가 있었잖아요. 뭐 모세가 우상이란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모세가 이미 있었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인도하셨으니까 우상 같은 것은 필요 없다. 그러니 우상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말이 어려우시는데 한마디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그렇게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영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Oh my God이라는 말이 있죠. 오 나의 하나님이여. 근데 되게 보수적인 크리스천들이 모이는 데서는요, Oh my God이라는 말을 하는 것이 되게 금기시 됩니다. 왜냐? 놀랄 때 어머나 이런 표현인 거잖아요. 어머 깜짝이야 이런 표현이잖아요. 근데 그런 표현을 하나님이여 라고 하는 것이 망령되이 부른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 말에도 일리가 있죠. 아무 의미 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죄악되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는 진짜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것인데 그냥 놀랐다고 하나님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물론 하나님 이름 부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추임새로 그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저희가 오늘 안식일의 개념으로 주일을 지키는 거죠. 근데 주일이 안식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구약시대 때는 안식일이 있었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셨어요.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은 일주일 중에 구별된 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한? 하나님을 거룩하게 섬기기 위한 구별된 날이 있는 거예요. 그게 토요일이었죠. 저희 일주일 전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주일을 거룩히 또 구별하여서 뭐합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로 저희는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 성수가 꼭 안 하면 구원 못 받나요? 그건 아니에요. 예수님 믿으면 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거룩한 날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날. 옛날에는 안식일이, 토요일이 그러한 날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세상 나가서 일도 하고 전쟁을 치러야 할 때는 전쟁도 치르고 일 다 보다가 안식일에는 오로지 하나님을 위한 날이었던 거예요. 하던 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었던 거예요. 무엇을 하든지 포커스는 뭡니까? 하나님께 맞춰지는 날이 안식일이었던 거예요. 물론 저희 포커스는 항상 매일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주일에는 저희가 시간을 내어서 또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하잖아요. 그러니 저희는 주일에는 또 저희 포커스는 누구여야 됩니까? 하나님 한 분이어야 합니다. 교회에 있는 시간만 아니고요. 그냥 주일 전체를. 그러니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그리고 다섯 번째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나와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라. 이제는 사람과 사람 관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이때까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대한 계명이었다면 다섯 번째부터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근데 거기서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게 뭐냐? 가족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이 가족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시는지 여기서도 좀 엿볼 수 있죠. 가정 누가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그냥 엄마 아빠가 우연히 만나서 부부가 되어서 여러분이 태어난 것이 아니라 가정 자체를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아니, 남자 여자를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아이가 태어나게 하나님이 그렇게 자연 섭리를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다 만드신 거예요. 그러면 가정 누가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그 아담과 하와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 가족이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그리고 가정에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권위가 있어야 돼요. 다 같은 인간이지만 권위가 있습니다. 그 권위를 하나님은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부모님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부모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이유, 부모님이 여러분한테 많은 것을 해줘서, 부모님이 밖에 나가서 돈도 벌어오고 하는 일이 많으니까, 하는 책임이 많으니까 그만큼 권력을 가져가는 것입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성경에 보면 뭡니까? 그냥 부모를 공경하래요. 그냥 부모를 공경하래요. 사람은 어떤 사람이 권력을 가지려면요, 권위를 가지려면요, 그 사람 실력 말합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이런 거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그냥 부모님에게 그 가정에 그 권위를, 그 권력을 주셨어요. 그러니 아이들은 누구를 공경해야 됩니까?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서 이제 가정에서 얘기하시다가 이제는 사회 전반적인 얘기를 하십니다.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살인하지 말라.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근데 아십니까? 지금도 전쟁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지금까지 전쟁이 끊어졌던 시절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평화로웠던 시절도 있었어요. 근데 역사 전체적으로 보면요, 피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왜냐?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많이 죽였기 때문에. 심지어 저희가 믿는 그리스도 어떻게 되셨습니까? 죽임 당하셨습니다. 인간이 그만큼 잔인합니다. 그만큼 폭력적이에요. 이 시대에 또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전쟁이 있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막 살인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너희 이스라엘만큼은 살인하지 말라. 물론 전쟁을 치르고 할 때는 뭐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근데 이 살인은 뭡니까? 그냥 너가 화나서 그냥 분풀이로 살인하지 말라. 너가 그냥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러고서는 일곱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아담과 하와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둘 사이에 다른 남자, 다른 여자가 끼어들면 안 돼요. 마치 여러분 부모님 사이에 다른 누군가 끼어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왜냐? 결혼은 하나님이 거룩한 것으로 만드셨고 가정을 거룩하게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런 가정을 또 부부를 해야 하는 그러한 간음 이런 거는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여덟 번째로는 도둑질하지 말라. 아마 도적질하지 말라. 훔치지 말라는 거죠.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근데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도둑질을 하죠. 옛날에도 도둑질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너희들은 선민이니 하나님의 백성이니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도둑질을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는 말씀도 되죠. 근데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 남의 것을 많이 탐내는 것 같아요. 본인 가진 것에 만족하고 살면 되는데, 아니면 못 가졌으면 뭐 노력하면 되고, 노력했는데도 안 되면 그냥 만족하고 살아가면 되는데 만족이 너무나 안 되나 봐요. 그러니 남의 가진 것 시기하고 남이 가진 것 나도 가져야 되고 심지어 그것을 빼앗아서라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법을 어기고요. 많은 사람들이 뒤에서 사람들 앞에서 말하지 못할 행동들을 많이 해요. 왜냐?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데 정정당당하게 하지 않고 도둑질함으로, 아니면 뭐 계략을 꾸밈으로 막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은 도둑질하지 말라. 정직하게 살아라. 얻는 것, 그게 무엇이 됐든 정직하게 얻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죠. 사람들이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자주 할 수 있습니다. 남을 해하기 위해서 심지어 거짓말도 할 수 있어요. 다 이어지는 거죠. 간음하는 자가 나 간음해요 라고 하겠습니까? 도둑질하는 자가 나 도둑질해요 라고 하겠습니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가 자기 얼굴에 침 뱉듯이 나 부모 공경 안 해 라고 말하겠습니까? 사람들이 거짓말을 아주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거짓말하는데 많은 시간도 드는 것도 아니고요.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말 한마디 딱 하면 돼요. 그럼 끝난 거예요. 순간적으로 죄가 지어지는 거예요. 그만큼 말로 짓는 죄는 너무나도 사람들이 쉽게 짓는 것 같아요. 그러한 백성에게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와 좀 이어지는 부분이죠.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예전엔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요. 이제는 탐내지도 말래요. 탐내면서 도둑질만 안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심지어 하나님은 탐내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탐을 내니까 도둑질도 하고요. 탐을 내니까 거짓말이 유행하면 거짓말도 하고요. 그게 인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셨어요. 참고로 십계명은 성경에 있는 단어는 아닙니다. 그냥 10가지 말씀하셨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 저희는 그냥 십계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십계명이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이 십계명이 성경의 시작이라 했잖아요. 아니면 성경의 시초, 프로토타입이라 했잖아요. 출애굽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마치시고 하나님이 손수 돌판에 쓰신 증거판 두 개를 그에게 주셨다. 키워드가 뭡니까? 하나님이 손수 돌판에 쓰신. 원어로 보면 여기 뭐 손수라고 나와 있죠. 그 의미를 더 강조하기 위해 손수라는 단어를 쓴 것 같아요. 근데 원어에 보면 손가락이라는 단어가 쓰여요. 한마디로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돌판에 쓰신 그 십계명을 그 증거판 두 개를 모세에게 줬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무엇을 쓰셨다고요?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직접, 한마디로 손수 다 쓰신 거예요. 제1계명, 제2계명, 제3계명, 4, 5, 10가지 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가진 성경이 예수님이 직접 쓰신 성경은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서 뚝 만나처럼 준 성경은 아니거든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근데 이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직접 쓰신 사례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십계명. 왜냐? 십계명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십계명의 결국에는 66권의 성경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성경에는 십계명뿐만 아니라 많은 계명이 있어요. 근데 이 계명을 다 10가지로 추리면 뭡니까? 십계명이 딱 떨어지는 거예요. 십계명을 두 개로 줄이면 뭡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딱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시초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쓰신 그 증거판 십계명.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이것을 성경의 프로토타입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재미있게 그냥 표현을 해본 거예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쓰셨죠. 이게 바로 십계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십계명을 오랜 시간 말씀하셨지만 오늘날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으면 나머지 9가지는 저절로 지켜질 것입니다. 왜냐? 나의 유일한 하나님의 말씀하신 계명을 지키겠죠. 정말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요. 그 하나님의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하나님이 실재한다라는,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넘어서 정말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여러분이 영접하셨다면 이 십계명을 하나님 앞에서 지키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저에게 주신 말씀 오늘 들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유일한 하나님 되신 그 하나님의 그 십계명을 저희 가슴판에 새기고 그 십계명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구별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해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